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강남으로 가고 있어요. 아, 강남에 이사 가고 싶다. <laughs> 예, 너무 비싸요.
600m 앞에 시속 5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진짜 뭔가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면 강남은 그렇게 딱히 살기는 좋은 동네긴 한데 가격을 생각하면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물론 워낙 편의시설 같은 것들이 문화시설이나 이런 게 잘 돼 있어가지고 살기는 되게 좋습니다. 진짜로 다 있잖아요.
300m 앞에 시속 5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모든 게. 강남에 제일 먼저 들어오고 그런 걸 보면은 되게 좋은데 가격을 생각하면은 <laughs> 진짜 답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분당으로 이제 이사 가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계약하려고 했던 매물이 하루 전날 바로 계약이 되는 바람에 약간 허탈해 있는 상황입니다. 또 좋은 매물이 나오겠죠. 이번에는 한 2년 정도 살 거기 때문에 저는 조금 좋은 집을 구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무튼 간에 월세입니다. 월세. 저는 전세 이런 거 제일 싫어해요. 돈이 있어도 절대로 전세는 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아무튼 간에 오늘 이 얘기를 해볼까요? 저희가 인테리어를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 그냥 지나가는 얘기로 했던 내용들이 있었는데 거기다 조금 살을 붙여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시속 50km 신호
왜냐면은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의 기본을 모르시더라고요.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전혀. 그래가지고 솔직히 인테리어를 해보지 않으면 당연히 모를 수가 있겠죠. 관심이 없었고 평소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매장을 한 5개 했었거든요. 근데 5개 정도 매장 인테리어를 제가 다 했어요. 사람만 불러다가 인건비만 주면서, 그러니까 구상이나 이런 것들을 다 했던 거죠.
도착해서 좌회전입니다.
그리고 어쩔 때는 제 친구 디자이너, 홍대 나온 디자이너 굉장히 잘하네요. 굉장히 유명한 애고, 걔한테도 이제 설계 쪽만 맡겨가지고 한 500만 원 정도 설계 비용만 주고, 시공은 제가 직접 하는 이런 것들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제가 용접만 배우면은 그냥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번 인테리어의 그 에어비앤비의 인테리어는 왜냐면 대부분 다 임대이기 때문에 전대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최대한 원상 복구를 염두에 두고선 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천장을 뜯어내거나 <laughs> 이런 건 할 수가 없죠, 당연히. 아무튼 간에 에폭시 시공을 한다거나 <laughs> 바닥에 이런 에폭시는 이제 조금 한물 가긴 했는데 아무튼 간에 그렇습니다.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게 뭔가요, 여러분? 인테리어, 방이나 매장이나 가장 이쁘게 보여야 되는 조건 중에 하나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저는 그게 청결이라고 생각해요. 청소야, 청소. 저희 수강생들도 그렇고 청소를 다 안 해놔가지고 제가 가서 막 청소를 다시 하는 상황이 막 발생하고 있어요. 예, 물론 이케아 가구들을 조립을 하다 보면은 이제 그 나무 찌꺼기들이나 그런 박스 종이 쪼가리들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나와요. 비닐 쪼가리들이나. 근데 예, 그거는 뭐 정리해가면서 하는 부분이고, 가장 중요한 거는 바닥이에요. 바닥. 예, 그리고 벽. 벽지는 그래서 제가 도배를 대부분 다 본인 부담으로 하더라도 대부분 시켰어요. 왜냐면 강남 집주인들이 도배를 안 해주려고 해요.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바닥은 근데 많이들 건들지 못했죠. 왜냐면 비용이 조금 비싸니까. 그렇다고 그냥 싸구려 장판떼기를 깔아 놓을 수는 없는 상황이고, 그러면 더 없어 보이거든요. 최대한 그런 데코타일 정도는 깔아야지, 예, 예쁘거든요. 근데 데코타일 시공 비용도 있고, 예, 자재비는 얼마 안 하지만 시공을 직접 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렇지만 그것까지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되고 제 인건비가 나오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퍼니테리어라고 하죠. 퍼니테리어. 예, 퍼니처를 가지고, 예, 인테리어 효과를 내는 그런 소품이나 가구들을 활용해서 하는 인테리어를, 아니면은 뭐 시트지나, 예, 아니면은 천, 원단 같은 거를 벽에 부착해 가지고 효과를 내는 그런 방법들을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디테일은 약간 소품 같은 걸로 잡고 있고, 액자나, 예, 조명. 사실 조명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하는데 저도 상당 부분 동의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예, 청소 상태예요. 그리고 바닥과 벽이 깨끗해야 돼요. 천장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큰 돈을 진짜 들이기 싫다 그러면 바닥이란 벽, 도배, 천장 요거까지만 하시고 진짜 미니멀하게 하셔도 진짜 필요한 거, 침대, 침대 프레임, 매트리스, 침구, 예, 협탁은 있으면 좋은데 협탁 싼 것들 되게 많거든요. 그런 걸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뭐 테이블 뭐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접이식 밥상 같은 거 하나 하셔도 돼요. 테이블 얘기하다가 갑자기 끊겼는데, 테이블을 꼭 놔두실 필요는 없어요. 예, 밥상 같은 거, 접이식 같은 거 놔둬가지고 공간을 더 활용하는, 방이 좁다면요. 방이 넓다면 두는 게 좋습니다. 당연히. 예, 공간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컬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컬러. 저는 인테리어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예, 눈에 띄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컬러를 잘 활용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무채색으로 다들 하고 있죠. 그게 무난하기도 하고, 예. 뭐 대충 해놔도 다 블랙이나 화이트 아니면 그레이 이 톤으로 다 맞추면은 뭐 나빠 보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뭔가 개성이 부족해 보이죠. 그래서 거기에다가 만약에 블랙으로 했다고 해도 하나 뭐 짙은 녹색이나 짙은 남색이나 다크 블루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활용해서 포인트를 주면은 굉장히 세련돼 보입니다. 블랙이랑 골드, 블랙과 옐로우 좀 더 개성 있게 강하게 임팩트 있게 가고 싶다고 하면은 그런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레드로 포인트를 주는데 포인트예요, 말 그대로. 진짜 과하게 하시면 안 돼요, 포인트 컬러는. 예, 그래서 여기에 이 정도 색감이 있다 해서 시선을 그쪽으로 집중시키는 방법들이 있어요. 예, 아무튼 간에 컬러를 잘 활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예, 강남이 너무 차가 많이 막혀요. 항상 갈 때마다. 지금 막히는 시간도 아닌데. 그래서 컬러를 한쪽, 요즘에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한쪽 벽면만 침대 이제 머리맡에, 침대 머리 방향에 컬러를 이제 뭐 시트지나 아니면은 컬러 벽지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방법도 있죠. 예, 그러면 공간이 어떻게 보이는지 아세요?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예, 컬러가 한쪽 벽면을 다 차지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다 돌리면은 평면적으로 보여요. 당연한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입체적으로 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그 건물의 벽면 페인트를 보시면은 그 밑에 부분 있잖아요. 우리는 이제 그걸 걸레받이 부분 같은 거라고 하는데, 그 걸레받이 부분 한 30cm 정도가 까만색으로 보통 칠해져 있어요. 그쵸? 그걸 왜 그렇게 하는지 아세요? 분리하기 그래요. 벽이랑 바닥이랑 분리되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물론 다른 용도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엔 그래요. <laughs> 그래서 컬러를 잘 활용하시면요, 뭐 크게 컬러 얼마나 쌉니까? 페인트도 진짜 싸고요. 근데 좀 번거롭긴 하죠. 예, 한 통에 한 4만원 정도면은 내가 원하는 컬러로 만들어가지고 요즘 컴퓨터로 다 제조를 하기 때문에 흡사하게 나옵니다. 흡사하게. 100% 똑같진 않지만요. 예, 그래서 컬러를 잘 활용하자. 예. 근데 컬러를 활용하는데 이 컬러 감각이 조금 떨어지시는 분들은 진짜 애매한 컬러를 많이 씁니다.
그 짙은 컬러는 당연히 벽면에다가 활용하시면은 방이 좁아 보여요. 가뜩이나 게스트하우스는 방들이 다 좁은데 벽면에다가 너무 짙은 색. 근데 짙은 색을 하고선 조명을 쏘는 건 또 괜찮아요. 그렇죠? 밝혀주는 거죠. 그러면은 완전 블랙도 블랙으로 보이지 않고 약간 그레이 빛으로 나오면서 노란색 조명을 쏘면은 당연히 그거죠. 약간 어떤 식이지? 얄딱구리한, 주황빛 나는 그레이 톤이 <laughs> 돼버리죠. 그런 식으로 이게 다 제가 인테리어를 해보니까 컬러를 많이 쓰진 않는 것 같아요. 한국 분들은 대체적으로 컬러 있는 그런 것들에 조금 약합니다. 근데 외국에 가보시면은 얘들이 컬러 감각이 뛰어나요. 특히 뭐 브루클린이나 미국의 그쪽 지방의 집들 보세요. 고목, 나무, 그리고 뭐 이제 원단, 천, 커튼이죠, 커튼. 면, <laughs> 그런 거. 그리고 뭐 나무판, 뭐 심지어 스케이트보드 그 판도 막 쓰기도 하고요. 서핑보드 판, 서핑보드는 좀 과했다. 아무튼간에 그런 식으로 해서 다양한 오브제라고 하죠. 오브제. 또 전문 용어 나왔습니다. 오브제를 활용해서 집을 꾸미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집 꾸미는데 관심이 있다면은 한 번쯤, 컬러를 어떤 식으로 적용하면 좋을지 제가 간단하게 포인트만 얘기하면은요, 컬러는 세 가지까지 저는 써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크게. 근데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집이 좁다면은 그 가장 큰 면적도를 차지하는 것들은 밝은 톤으로 가는 게 훨씬 좋아요, 당연히. 그리고 중간 포인트는 조금 그 방에 그 공간에 한 10분의 1 정도, 10, 아니면 20% 정도 많으면 그 정도 차지하는 거를 저는 이제 중간 포인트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은 조금 색감이 있어도 되는데 그 벽면 컬러랑 벽면 전체적인 공간의 컬러와 맞춰서 채도 정도만 조정하는 정도로 하시는 게 좋아요. 채도. 물을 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 비슷한 톤의 컬러가 나오는 거죠. 그쵸? 네. 가령 그 벽면이 뭐 그레이다 하면은 블랙 정도로 채도를 높여서 갈 수도 있고요. 예. 아니면은 벽면이 그냥 화이트다 그러면은 그레이 톤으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화이트에는 사실 어떤 걸 넣어도 괜찮아요. 화이트에는. 예, 오렌지 컬러도 넣어도 되고 그린 컬러도 넣어도 됩니다만, 근데 그 중간 톤, 중간 포인트 컬러에 따라서 이제 메인 포인트 컬러가 결정이 돼요. 그 메인 포인트 컬러를 저는 오히려 그냥 먼저 결정하는 편이긴 해요. 여기에 메인 포인트는 레드로 갈지, 아니면 오렌지로 갈지, 아니면 블루로 갈지, 예, 옐로우로 갈지, 요런 약간 비비드한 컬러로 메인 포인트 컬러를 잡고요. 그리고 중간 포인트 한 20% 정도. 메인 포인트 컬러는 한 5% 미만이에요. 5% 언더. 예, 완전 포인트 컬러죠, 진짜. 예, 활용 점정이라고도 하죠. 점정. 맞나? 예. 아무튼 간에, 예. 그래서 가장 핵심이 되는 그 컬러, 마지막에 딱 점 하나 찍는, 예, 그 정도의 컬러 메인 포인트로 하고, 예, 전체적인 구상을 합니다. 컬러 구상을 저는 되게 먼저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거기에 맞는 이제 오브제들, 뭐 이제 가구나 뭐 소품이나, 소품이 그 오브제, 그 메인 포인트 컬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점을 찍는 거죠. 소품으로 점을 찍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시선을 약간 분산시켜 주기도 하고, 근데 사람의 인식은 제 경험상, 제 뭐 과학적인 근거는 없습니다만, 그런 메인 포인트 컬러 있잖아요. 비비드한 컬러와에 집중이 돼서 기억을 하게 돼 있어요. 이 방은 전체적으로 그레이였는데 거기에 옐로우가 선명하게 기억에 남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핑크를 많이 쓰지 않았는데 <clears throat> 가장 많은 벽면을 차지한 건 화이트인데 그 방을 핑크 방으로 기억할 수 있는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컬러, 그리고 벽, 바닥, 천장, 예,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는 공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퍼니테리어예요. 퍼니처입니다. 그 다음에 소품이에요. 아시겠죠? 이 세 개만 기억하자고요. 예, 전체 벽면, 천장, 바닥, 예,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가구, 그리고 소품이에요. 소품이 메인 포인트 컬러, 가구나 이런 집기들이, 예, 중간 포인트 컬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벽, 바닥, 이게 진짜 중요하다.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인테리어를 하는데, 예, 큰 걱정이 없으실 겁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메인 포인트 컬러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깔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근데 중간 포인트 한 20% 차지하는 것과, 예, 전체 벽면이나 전체 공간, 가령 이불 커버도 되게 큽니다. 커튼도 면적이 커져요. 커튼이 벽면을 다 차지하게 되니까, 예, 이불 컬러는 거의 바닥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거는 이제 전체적인 컬러예요. 그래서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이불 커버로 포인트를 줄 수도 있습니다만 약간 답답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포인트는 작은 가구나 소품 같은 거를 활용해서 메인 포인트를 줘서 각인을 시키는, 활용 점정의 역할을, 발음이 이렇게 안 좋냐, 점정의 역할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